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가스레인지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썬터치 휴대용 가스레인지입니다. 휴대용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캠핑용으로 쓰기 좋은 제품이며 하나쯤 구비해 놓기 좋습니다. 사 위는 파세코 가스쿡탑 이 구입니다. 세로 이 구로 공간 활용도 높은 제품으로 일 인 가구용으로 좋고 청소하기 쉬운 구조이며 디자인 깔끔합니다. 삼 위는 린나이 그릴 가스레인지 이 구입니다. 그릴 달려있는 가스레인지로 생선 굽기 좋고 그릴에서 음식 빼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으며 스마트 불꽃 센서 달려 있습니다. 이 위는 린나이 빌트인 가스레인지 삼 구입니다. 빌트인형 가스레인지로 자동 불꽃 조절 센서 달려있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청소하기 쉬운 구조입니다. 일 위는 SK매직 가스레인지 이 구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가스레인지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건전지 쉽게 갈 수 있으며 디자인 깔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